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국민의힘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중앙선대위는 선거운동의 전략과 이런 기획 이런 걸 통해서 전국의 각 지역 선거운동을 지원하고 또 방향을 이끄는 것입니다만은, 어제도 제가 누차 강조했지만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 선거구 그 당협이 정말 열심히 뛰어주셔야 되고, 선거가 다가오면은 우리 의원님들과 당협위원장님들께서는 정말 그 고향 앞으로 해가지고 열심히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것이 우리 당이 더 강력한 당이라고 하는 것은 조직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이 대선을 통해서 우리 당이 더욱 강해지고 더 튼튼한 조직을 갖게 돼서 앞으로 있을 선거와 또 저희가 선거 승리로 차기 정부를 맡게 됐을 때 강력한 국정 운영의 동력이 바로 당원들로부터 나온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제 출범식 마치고 또 우리 총괄 선대위원장님 이렇게 모시고 이 선대위를 개최하게 돼서 마음 든든하고 기쁩니다.
이번 선거는 국민이 정권을 교체해야 되겠다는 열망이 높기 때문에 우리 후보를 비롯해서 우리 선거대책위원회가 별다른 큰 실수만 하지 않으면은 저는 정권을 가져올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갖다가 갖고 있습니다. 뭐 선거는 과거 여러 차례 거쳐서 경험을 해보시겠어 알겠습니다만은 이 선거를 운영하는 주체가 일사불란하게 제대로 잡음이 없이 진행이 되어야만이 승리를 장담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중앙선대위에 참여하신 여러 분들께서 각자 내가 어떻게 하면은 정권을 가져오는데 효과적으로 임할 수 있게 되냐 하는 이런 생각들을 가지시고 각, 각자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도로 발휘하시면은 우리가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는데 별 문제가 저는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선대위가 이제 앞으로 여러 차례 모여서 의논들을 갖다 어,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인데, 가급적이면은 좀 효율적인 방법으로다가 선대위가 운영이 될 수 있도록 다들 협력을 갖다 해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그 민주당과 민주당 후보가 빠져나올 수 없는 어떤 자기의 그 구조적 한계를 저는 지니고 있다고 봅니다. 아, 그 여러 가지 공약을 통해 가지고 자신들의 모습을 숨기기도 하고 또 가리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분명히 그 빠져나올 수 없는 본질이 있고, 그 본질은 아, 우리 국가의 미래에 역행하는 아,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 어제도 제가 아, 국가주의와 대중주의의 그 내지는 파퓰리즘의 결합, 그것이 어떤 어, 국가의 미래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이야기 드렸습니다만, 어, 그런 면을 놓치지 않고 어, 잡아서 우리가 그 실체를 드러, 드러내고 또 그 다음에 그와 반대되는 정말 그 지금 여기 나온 것처럼 희망과 정의 그리고 국민과 나라를 살리는 그러한 대안들과 또 그런 모습을 보여줄 때 국민들의 가슴에 다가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달라진 국민의힘의 모습 중에서 가장 강점이 되는 것은 젊은 세대의 자발적인 참여입니다. 특히 어제 이제 대학 입시를 앞두고 어, 대학교 입학 합격 발표를 앞두고 있는 김민규 군의 연설이라는 것은 많은 분들에게 신선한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어, 젊은 세대가 많이 참여할 수 있는 선대위를 어, 구성하는 것이 저희의 목적입니다. 그들에게 얼마나 많은 자리를 줬냐보다 얼마나 많은 기회를 부여했느냐, 얼마나 그들에게 자리를 우리가 양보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젊은 세대가 우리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최근에 공교롭게도 비교될 수 있도록 민주당에서도 어, 고삼 학생인 한 분을 선대위원장으로 어, 이렇게 임명하셨던데, 저는 그분의 직위보다도 그분의 역할이 무엇이고 실질적으로 공간이 주어지느냐에 대해서 많은 젊은 세대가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앞으로 참 건설적이고도 그런 경쟁을 통해서 어, 젊은 세대의 정치 참여의 기회가 확대되는 것을 양당이 어, 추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저희는 이 분야에서 일 년 넘게 지금까지 실적을 보이고 있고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 보십시오. 민주당의 구조적인 모순이나 민주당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따라오려고 하면은 아마 다리 찢어지는 상황도 생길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젊은 세대 참여 확대를 저희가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주특기가 무책임한 아무 말 대잔치라는 것은 이제 공공연한 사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지 명색이 집권 여당 대선 후보가 이렇게까지 백주 대낮에 이중 플레이하면서 거짓말을 마구 내뱉어도 되는 건지 참으로 황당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내년도 예산안 심의를 위한 여야 협, 원내대표 협상에서 우리 당 윤석열 후보의 소상공인 지원 예산 오십조 원을 반영하자고 민주당 지도부에 제가 먼저 공식 제안했습니다. 여야가 정치적 이해관계를 떠나서 민주당 정부가 편성했던 내년도 예산안 중에서 불효불급한 예산을 과감하게 삭감하고 그 재원으로 장기화로, 코로나 장기화로 벼랑 끝에 내몰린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직접적이고 실질적인 지원을 하자는 취지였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지역상품권 발행 예산은 당초 예, 발행액, 발행액 육조 원에서 우리 당과 합의하지도 않은 채 일방적으로 삼십조 원으로 대폭 늘렸으면서도 우리 당이 제시했던 손실보상 오십조 원에 대해서는 아예 논의 자체를 회피하고 거절했습니다. 더구나 손실보상 하한액도 우리 국민의힘은 기존 십만 원으로는 너무 적으니 백만 원으로 하자고 공식 제안했지만 정부 여당이 일방적으로 그 제안을 무시하고 오십만 원으로 밀어붙여 통과시켜버렸습니다. 그래 놓고서도 이재명 후보는 예산안이 다 통과된 후에 이제 와서 완전보상 운운하면서 호들갑, 호들갑을 떨고 있는 셈입니다. 기가 막히는 거짓말 대행진 이중 플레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는 애당초 실질적 손실보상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고 오직 립서비스하면서 사탕 발림으로 표만 얻으면 된다는 얕은 꾀를 부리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장동 게이트 특검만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이 특검 도입을 놓고서도 이재명 후보는 지킬 앤드 하이드 같은 이중 플레이 말장난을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처음부터 조건 없는 대장동 특검을 도입하자고 주장했고 특검 협상을 위한 여야 원내대표 회동을 여러 차례 민주당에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예산안 협상을 위해서는 만나자 그러면서도 특검 협상은 일절 회피하고 계속 숨기만 거듭했습니다. 심지어 예산안 심의를 위해서 만난 자리에서 제가 직접 민주당에게 특검법 협상 같이 하자 제안했습니다. 그랬으나 민주당은 끝내 특검 논의를 회피하고 숨어버렸습니다. 국회 법사위에서 특검법을 상정하자는 우리 당의 주장을 끝내 막고 원천 봉쇄한 것도 바로 민주당이었습니다. 이처럼 철저하게 특검 도입을 반대하는 것은 바로 이재명 후보가 속해 있는 민주당입니다. 국민들 눈에 검찰 수사가 미흡하기 짝이 없습니다. 누가 봐도 꼬리 자르기이자 몸통 지키기입니다. 측근이 출구속되어 있는 설, 사건의 설계자 이재명 후보에게 아무런 책임이 없다고 믿는 국민이 도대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우리 국민의힘은 거리낄 것이 전혀 없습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대장동 특검 도입하자는 일관된 입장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국민 앞에, 국민 앞에 나와서 특검하자고 큰소리치고 민주당은 뒤에 숨어서 특검을 온몸으로 막는 이중플레이, 국민들 분통만 돋을 뿐입니다. 더 이상 아무 말 대잔치로 국민 기만하지 말고 당당하게 특검에 응하기를 촉구하며 오늘이라도 여야 원내대표 회담 즉각 가질 것을 다시 한번 민주당에 촉구합니다.